따라합시다. 성령으로 하나님께 찬송을.
성령으로 하나님께 찬송을.
우리 에베소서 1장 3절에서부터 14절까지는 성부, 성자, 성령으로 인한 또 찬송입니다. 그래서 먼저 성부 하나님께 찬송을 하는데 신령한 복을 주셨어요. 그 신령한 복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 안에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 따라합시다. 선택.
선택.
그리고 다른 말로 표현해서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예정해 주셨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영광을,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그 신령한 복. 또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통한 찬송인데 세 가지였죠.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 즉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 죄사함. 죄사함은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것을 말합니다. 마치 노예 신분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하게 해주셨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자. 본문은 성령을 통한 구원의 은혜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자. 그래서 6절, 12절, 14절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으로 인한 찬송이 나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늘 찬송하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때 예수 이름으로 또 성령으로 우리가 찬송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여기서 우리 두 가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찬송하는데 두 가지 성령의 은혜가 있습니다. 구원의 은혜. 첫 번째는 성령으로 인침을 우리가 받은 거예요. 구원받은 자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아멘. 여기 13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죠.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렇다고 해서 다 구원의 복음을 듣는다고 해서 다 또 믿는 거 아니에요. 이 배후에는 성령의 거듭남의 역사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예수 믿습니까? 복음을 믿습니까? 로마서 1장 16절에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라. 이 13절은 특별히 이 이방인 구원을 이야기하는데, 진리의 말씀, 진리의 말씀은 뭐냐? 구원의 복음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아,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죽으셨구나. 어? 나를 의롭게 하기 위해서 살아나셨구나. 로마서 4장 25절, 이게 복음의 핵심인데, 그걸 들었을 때에 이게 믿어진다는 겁니다. 아, 나는 죄인인데 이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나는 죄사함을 받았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을 믿을 때 나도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나는 영생을 얻었다. 이 다음에 죽어서도 새 생명으로 부활을 한다. 이런 것이 이제 믿어지는 거죠. 이것이 바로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자, 해석을 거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진리의 말씀, 복음을 듣는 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 배후에 약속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도장을 쳐서 내적으로 구원을 확증시켜 주신다. 성령의 인치심은 소유권을 나타내는 말이다. 즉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이다. 이게 이제 간략한 설명인데, 내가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말씀이 믿어지는 것은 창세전부터 나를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하신 우리들을 이 피 묻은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복음을 들었을 때에 이것을 믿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는 것, 그리고 예수 안에서 이게 통일되는 이것은 이 복음의 역사인데, 이것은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내 속에서 역사하셔서 복음을 들을 때, 이 복음이 전해질 때 양신이 흔히 역사한다 그러는데, 고린도 후서 4장 4절에 보면은 복음이 전해질 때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혼미케 한다. 세상 신이. 그리고 또한 복음이 전해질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born again 하게 하신다. 할렐루야. 이게 믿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5절까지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때 믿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전도팀 나갔지만 토요일도 전도 나갈 때 반드시 미리 기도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성령으로 힘써 싸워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의 검, 에베소 6장 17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게 될 때에 위해서 18절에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해라. 아멘.
아멘.
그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도장을 찍듯이, 도장을 쳐서 나는 이제 구원받았구나. 자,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의 특징이 뭐냐? 따라합시다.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구원받았다.
이게 확증이 되는 거예요. 의심하면은 난 구원받았나? 안 받았나? 난 하나님의 자녀인가? 안 자녀인가? 이거는 지식적으로 믿는 사람. 이건 내가 믿는 거예요. 성령께서 믿게 하는 사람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10번 죽었다 깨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아멘.
자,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한 사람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아멘이십니까? 이건 지금 성령께서 도장같이 내 심령에다가 찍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죽을 때 아이고 난 천국 가는지 지옥 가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수가 없다는 거죠. <laughs> 나는 천국 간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주님 만난다. 아멘. 언제 죽더라도. 그러니까는 잠을 자다가 갈 수도 있는 거고. 저희 어머님께서 요번에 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에, 저는 아버님 돌아가실 때 여기서 런던 저 밑에 어디죠? 하여튼 거기서 부흥회를 하고 있었어요. 부흥회 소식을 들었어요. 근데 부흥회 중이라서 못 갔습니다. 그래서 부흥회를 마치고 갔는데 그냥 그 당시 내가 그냥 얼핏 듣기는 병원에 한 일주일 입원하셨는데 침대에서 이렇게 돌아가실 때 손을 이렇게 들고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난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병원에 그 예배실 있잖아요. 에? 채플룸이. 거기 아버님이 강단에 오르셔가지고 채플룸 강단에서 손을 이렇게 들고 있게. 어머님은 저 밑에 있고, 그래서 아버님이 손을 이렇게 들고 있길래 너무 오래 들고 있더래. 손을 안 내리시더라는 거예요, 강단에서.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 왜 손을 안 내리시지? 아픈 양반이 저렇게 손을 오래 들고 있나 하는데 가보니까는 뻣뻣하더라는 거예요. 이 손을 든 채로 돌아가시고, 그래서 누이시고 의사를 데려오고 제 심장이 모든 것을 확인을 하고, 아, 내가 그걸 보면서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결국 강단에서 돌아가셨구나. 목사의 최고의 축복은 강단에서 죽는 거예요. 강단에서. 새벽 설교하고 엎드려서 기도하다가 갈 때, 그런 목사님이 있었어요. 그날따라 기도가 긴 거예요. 9시가 돼도 목사님이 안 나오시니까 가서 목사님 하니까 옆으로 스르륵 쓰러지더라는 거죠. 어떤 권사님은 앞에 앉아서 늘 자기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따라 축도가 다 끝났는데 권사님은 항상 이렇게 예배 후에 기도를 하시는데 그날은 너무 오랫동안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권사님 하니까 옆으로 스르륵 쓰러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언제 어떻게 죽을 줄 모르지만은 따라합시다. 난 오늘 죽어도 천국 간다.
나는 오늘 죽어도.
할렐루야.
아멘.
이 내적 확신이 내가 성격이 잘 믿어서가 아니고 성령께서 도장같이 내게 찍어주셔서 그렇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의 인치심은 뭘 나타내는 겁니까? 소유. 너는 내 것이다. 아멘.
아멘.
이사야 43장 1절에 따라합시다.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다.
그래서 이제 도장을 찍는다는 것은, 인친다는 이 말은, 이는 도장인데 도장을 친다는 것은 바로 소유를 나타내는 겁니다. 소유.
그래서 사랑이죠. 내 거라는 거예요. 내 거라는 거예요. 이제 아가서 8장 6절에 보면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어라. 그러면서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그랬어요. 성령의 도장을 받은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 창세 안에서 나를 택해 주셨는데 이제 비로소 예수를 믿게 해서 거기에 복음을 믿게 해서 그 순간에 뭐요? 성령의 도장을 탁 찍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리고 이 세 가지 뜻이 있는데 인쳤다는 것은 소유권을 나타내면서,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증명하는 거예요. 진실을 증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에 보면 다니엘이 왕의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뭐예요? 의인은 뭐예요? 앞으로 30일 동안 다른 신에게 절하면 어느 굴에 집어넣어요? 사자굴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걸 알면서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감사하면서 기도했죠. 그 왕의 도장을 찍은 것은 그건 진실하다는 거죠. 왕이 증명한 것 같은 거예요. 왕의 말이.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인을 쳤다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은 진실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께서 증명을 해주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이 소유권을 되었다는 것은 이 보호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보호.
보호.
디모데후서 2장 19절에 보면 인치심을 받았나니 인치심을 받은 자는 주께서 아신다 했다. 그게 안다는 말은 보호해 준다는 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죠. 내 자녀다 할 때 그 거짓이겠어요? 진실한 거죠. 그리고 내 자녀는 내가 하든지 보호해 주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성령의 인침받음을 축하합니다. 우리는 보호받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또 앞으로 주님이 보호했습니다.
아멘.
천국 그날까지 우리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믿음 뺏기지 않도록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5절에도 보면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한 구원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함을 받았다. 그 하나님의 능력은 바로 성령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참고 구절을 보겠습니다. 에베소 4장 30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다시 한번 크게 시작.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아멘.
아멘.
내 안에 계신 성령은 마치 도장 같은 거예요. 인 같아서 나에게 이제 인을 친 거죠. 구원의 날까지. 그리고 이것을 다르게 또 이제 설명하는 게 두 번째 우리 찬송의 제목이 되는 것이 성령으로 보증을 받은 겁니다. 자, 이는 우리 기업의, 자, 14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령께서 기업의 보증이 된다. 여기 기업은 이제 미래에 주어질 그 구원의 영광을 이야기하는데, 예를 든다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 상속받는 거, 그리고 주님이 오실 때에 우리 몸이 그리스도의 몸의 형체와 같이 빌립보서 3장 21절에 이 변화되는 거, 이런 등등, 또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거, 하늘나라 상속받는 거, 성령께서 이 모든 것들에 뭐가 되어 주신다? 보증이 되어 주신다. 아멘. 이건 성령으로 인치심을 이제 비유로 설명하는 것인데, 보증은 상업적인 용어입니다. 계약금을 말하는 거예요. 선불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집을 산다 그러면은 계약금을 먼저 지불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루신 모든 그 구속의 사건을 성령께서 오셔서 그것을 개개인에게 적용하시면서 인쳐주실 뿐만 아니라 보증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자는 자기 안에 구원의 내적인 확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리 나 구원받았네, 나 구원받았네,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펄쩍펄쩍 뛰는데 하나님은 너 모른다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성령께서는 인쳐주실 뿐만 아니라 보증이 되어주신다.
아멘.
보증이란 건 뭐냐? 책임을 진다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책임을 진다. 그리고 틀림이 없다. 틀림이 없다. 내가 이 집을 나는 반드시 살 것이다 하고 틀림없이 난 책임지겠다 하고 계약금을 걸잖아요. 만약에 안 사면 어떻게 돼요?
계약금이 뜯기잖아요. 근데 성령께서는 보증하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도중에 취소하는 법이 없죠. 그래서 너무 감사. 여러분, 남에게 보증 함부로 섭니까? 안 섭니까? 잠언서에 많은 부분 보증 쓰라 그래요? 쓰지 말라 그래요? 쓰지 말라 그래요. 그런데 성령께서는 우리의 뭐가 되어주세요? 보증이 되어주시니 이게 얼마나 감사하냐. 그래서 때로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하나님의 자녀고 거듭났지만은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지만은 때로는 성령을 근심되게까지 하지만은 우리의 구원이 끝까지 가는 것은 우리 칼빈의 5대 교리에 배웠죠. 성도의 견인, 이건 성령의 역사를 말하는 거예요. 끝까지 우리를 구원을 보장해 주시고 보증해 주셔서 반드시 저 영원한 저 천국에까지 이르게 하신다. 할렐루야.
아멘.
이 약속의 성령이에요. 아멘. 약속의 성령으로 인쳐주시고 약속의 성령으로 보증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 약속의 성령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약속하고 거짓말하겠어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 1장 4절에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성령을 기다리라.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누가복음 24장 49절에도. 그래서 우리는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고 그 약속의 성령이 내 구원의 보증이 되어 주신다.
아멘.
담보물이 되어 주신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 받았다. 이것은 나는 이제 구원의 보증을 받았다. 똑같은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자를, 성령께서 보증한 자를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라. 그 찬송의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뭐예요? 성령으로 인쳐주셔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게 해주시고 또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미래에 나타날 그 모든 기업의 영광을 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나를 보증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하십니까?
아멘.
영광의 박수 하나님께 돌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돼. 이 성령 충만하게 되면은 인치심이 확실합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소멸되면 안 돼. 갈라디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성령이 소멸되지 말고, 에베소 5장 18절에 성령 충만하고, 디도서 3장 5절 6절에 성령으로 중생했어요. 계속해서 성령으로 새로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을 풍성히 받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전혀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고 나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성령께서 보장해 주시고 보증해 주신다. 그래서 넘어져도 또 일어나게 되고, 할렐루야. 이 약하고 엄난하고 패역한 세대를 믿음으로 헤쳐나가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할수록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는 거죠. 참고 구절 두 구절 보겠습니다. 중요한 구절, 고린도후서 1장 22절, 고린도후서 5장 5절 똑같은 이야기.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따라합시다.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보증으로 주셨느니.
아멘. 인치시고 보증하시고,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다. 아멘.
아멘.
그러니 우리는 찬송할 수밖에 없다. 고린도후서 5장 5절 시작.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뭐요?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인치시는 성령, 보증하시는 성령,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셨다. 누구에게? 복음을 믿고 구원받는 우리들에게, 믿어 구원받는 우리에게 성령께서 거듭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인치시고 보증을 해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 찬송의 이유는 뭐냐? 확실하게 구원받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털끝만큼도 의심할 수가 없다. 할렐루야.
아멘.
아유, 내 꼬라지 봤을 때는 이거 구원받겠느냐? 아? 목사인 나도 나를 바라볼 때 한심하기 짝이 없잖아요. 아? 여러분 어떤 사람 바라볼 때 아유, 저게 예수 믿는 건가 할 정도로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돼. 그가 성령 받았으면 할렐루야, 거듭났습니다. 아멘.
아멘.
성령으로 인쳐주셨어요. 아멘.
아멘.
예? 보증해 주셨어요. 성령께서. 아멘. 품질 보증, 신원 보증을 해 주었단 말이죠. 아멘.
아멘.
아니, 품질도 물건 하나도 보증서가 있는데 신원도 보증하잖아요. 저는 자주 이렇게 신원 보증을 하잖아요. 여권을 낼 때라든가 시민권을 낼 때라든가 등등. 그럼 전화가 와요. 당신 이 사람하고 얼마 동안 알았느냐, 생년월일도 묻고 뭐도 묻고, 보증하겠느냐? 보증합니다. 아멘. 그런데 사람의 보증해도 여권도 나오고 시민권도 나오는데 하물며 성령께서 우리를 보증하니 우리는 반드시 구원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말세가 되면은 이 구원관이 막 이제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나 안 받았나 막 헷갈리면서 막 이쪽에 넘어가고 저쪽에 넘어가고 막 여기에 구원이 있다면 글로 가고. 아니요, 성경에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에베소 1장 13절 14절만 봐도 우리는 성령의 인치심을 받고 또 보증받아서 하나님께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14장 7절 8절에 보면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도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나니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따라합시다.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 이게 바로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어요.
아멘.
우리는 주의 것이에요. 하나님은 주의 것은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이사야서 49장 15절 말씀에 여인이 어찌 자기 젖먹는 자식을 잊겠느냐? 그러나 그들은 혹 잊을지라도 나는 결단코 잊지 아니하노라. 내 손바닥에 새겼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바로 성령으로 인쳐주시고 보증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게 얼마나 감사해. 감사하십니까?
아멘.
하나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우리 한번 주의 이름 부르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진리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내 속에 들어와 계셔서 인쳐주시고 보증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의 노래를 항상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찬송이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확신을 가질지어다. 구원의 확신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 있음을 믿고 우리 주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